이건 전부 다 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이다 라는 말이 나와 있죠. 그럼 여기를 삼 에이라 잡고, 그럼 여기는 이 에이, 여기는 삼 비라 잡았을 때 여기는 이 비, 삼 씨라고 잡았을 때 이 씨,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겠지. 그러면 전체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삼각형 피큐알이라는 넓이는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전체 넓이에서 얘랑 얘랑 얘를 빼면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이 부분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. 자, 이분의 일 곱하기 삼 에이 곱하기 이 씨 곱하기 sin A라고 쓸 수가 있다. 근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 S란 이분의 일 곱하기 오 에이 곱하기 오 씨 곱하기 sin A라고 써먹을 수 있다라는 뜻인 거거든요. 그러면 이분의 이십오 에이씨 sin A라는 것을 S라고 표현할 수 있다 이 말이 되겠지. 그럼 이 녀석은 빗금친 이 부분의 삼각형 넓이란 어, 삼 에이씨 sin A다 이 말이잖아. 그럼 이 녀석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어? 이십오분의 이에스라고 표현할 수 있어. 그럼 이 녀석은 이십오분의 육에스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. 같은 방법으로 이 녀석을 표현하면 어차피 비율적으로 일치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 녀석하고 똑같을 거다. 이게 몇 개? 세 개. 그러면 S에서 이십오분의 육이라는 S의 세 배를 빼주면 저 삼각형이 된다는 뜻이고, 요거 넓이가 된다는 뜻이겠지. 이게 S 다시인 거예요. 따라서 이십오분의 십팔을 뺐기 때문에 칠 에스가 될 수밖에 없겠지.